아, 네. 이 교회 하와이 한인 기독교 독립교회, 이 교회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. 이 흑백 사진은 어, 잘 보시면 천구백구십육 년 당시 교회의 모습이고요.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천이십삼 년 현재 모습입니다. 그런데 이 교회가 앞에 그 오른쪽에 있는 그 푸른색 유리 십자가 있는 그 부분까지가 원래 있던 교회 모습이고, 그 앞에 있는 부분은 이제 그 증축한 부분이기 때문에 잘라낸다고 하니까 이 부분을 잘 봐주셔서, 저 앞에 푸른 유리는 이천오 년에 교회 증축하면서 이렇게 다 이렇게 붙여놓은 건데 그걸 떼내고 십자가 있는 부분까지는 살려서 어, 그것을 종로구청에 지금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. 저것까지 그대로 잘 보존해 달라고 하고 있고, 교회 보면 이 층으로 돼 있죠. 그러니까 이 층 예배당 전체 면적이 한 백오십 평 되는데 그 이 층 전체를 우리 하와이 독립운동의 어떤 거점이 되었던 그 역사관으로 쓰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, 구청과 지금 협의에 들어갔습니다. 네, 저희도 이제 기대 기획팀도 좀 꾸려지고 있고 그렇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